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격 10. 포업, 포업. 레드가 선입 갈게요. 안개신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린이 무 갈게요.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이제 안개신님을 만나는 것만 남았소이다.
옐로우가 왼쪽 갈게요. 레드가 오른쪽 가세요.
준비되었소이까, 모험가공? 이 길의 끝에 안개신님이 계실 모험가공?
것이요.
기억과
이 리필해 드렸어요. 네, 오케이. 아베분이 저기 5시, 오케이. 5시래, 7시. 둘. 두 명 싹 지어서 돌 돕시다. 네, 중앙. 자리 리멤버 12시부터. 중앙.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어우, 광폭 골랐는데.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다음 날씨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날씨 보고 올립시다. 패턴 안 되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패턴 안 되면 말씀해드릴게요. 날씨가 3초 남아가지고 또 올려도 안 돼, 지금. 바람 두 명 싹 져서 한 명만. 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역시 모험가공이요.
저희 패턴 완료됐거든요. 레드 다 됐나요? 네. 긴 거예요. 물방울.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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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세요. 젠카프 올려주세요.
모험가공이요. 커다란 파수꾼이 쓰러졌어. 선생님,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모험가공.
아이고 아파. 나이스 나왔습니다. 이게 저부터 볼게요. 양판이. 오케이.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오케이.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다음 날씨 볼게요. 던질 것 같다. 옐로우 살살 딜 조절하면서 이거 그린이 신호 주셔야 돼요. 저희도 패턴 끝나면 말씀드릴게요.
딜 조절, 딜 조절. 조절. 아니에요. 날씨 볼 거예요. 이거 날씨 10초라서 날씨 볼 거예요. 네. 패턴 완료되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콜할게요. 저희도 패턴 안 되면. 그러니까 얼로 겁나 무서워. <clears throat> 오케이. 패턴 끝나고 갑시다. 패턴 끝나고 LJ 포 올리는 걸로. 쉬운 거 눈이에요, 저희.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저희 패턴 완료됐습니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 공이요.
오케이, 갑시다.
대단하오이다. 커다란 파수꾼이 쓰러졌어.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모험가공.
기억들의 힘을
안개신님이 괴로워하는 것 같소이다.
오케이, 2패.
이젠 진정한 안개신님을 마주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소.
안 계신 쳐주세요, 분신.
그대 사라지세요.
아, 씨발. 소리 뭉치세요.
당신이 모든 것을 앗아갔군요. 그대들의 외침이
여기 보름 양쪽으로 뛰세요. 양쪽으로 뛰세요. 양쪽으로 뛰세요.
제가 무지한 존재가 아닐 겁니다. 그대가 어디 전 그댈 볼 수 있어요.
의식 시선. 분신부터, 분신부터,
제 시야 안에서 도망칠 수 없.
분신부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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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당신의 모든 모습을 잘 알고 있어요.
분신부터, 분신부터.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요.
당신들을 감싸줄 기억은 없어요.
아, 들어가세요. 오케이. 포 있으면 올려주세요, 옐로우. 오케이.
그대들의 외침,
양쪽으로 뛰세요. 양쪽으로 뛰세요.
아멘. 더 잘할 수 있을 것이오.
오케이.
제가 무지한 제 사랑을 때려야 그 고통을 제가 알아야 합니다.
뭐야?
그게 모든
원개 실패하셨구나. 오케이.
당신들이 저를
터진 기억 끝에서 평타.
홀린 존재로 모든 거군요.
아, 원거리 평타가 없어.
저의 기억 속에서 아늑한 죽음을 맞이하시길.
오케이. 위. <clears throat> 이번에 옐로우 이거 성공하면 포 올리죠?
그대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행동할 뿐이군요.
아밥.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고 말아요.
어우씨, 안 돼.
이제 그만 받아들여주세요.
아이고. 저 성축.
저의 기억은, 저의 존재는
헬로 결차. 아, 이거 또 지랄이다. 아. 코인 아낄게요.
이 공허한 노을이 누구에게 지는지 알 수 없는 기억은 모든 돌할 것입니다.
아니, 그냥 이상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미지력이 너무 심해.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당신의 존재는 덧없이 무의미합니다.
역시 모험가공이요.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제 기억은 기억대로
대단하오이다.
거의 90%거든요, 지금? 대기 중. 잠깐 나왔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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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고고고고.
커다란 파수꾼이 쓰러졌어.
제발, 그린님들.
경계가 약해진 지금이 기회요이다.
97%, 우리 97%, 수박도 97%. 나이스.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모험가공.
이거 날씨 가까워서 안 나갈게요. 2, 1, 3. 2, 1, 3. 아이씨. 이거 커맨드 늦게 먹는다.
D. 이거 어디 있는지 좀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5시. 오케이. 아, 가장자리 섞이지 마세요. 중앙, 중앙, 중앙. D 맞아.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오케이.
역시 모험가공이요.
달리시고.
대단하오이다.
렉 잘 까시네. 쭉 달리세요. 건너편, 건너편, 건너편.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오케이, 오케이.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다음 날씨 봐야 될 것 같아요. 날씨까지 40초. 1, 3, 2. 1, 3, 2. 날씨가 10초. 레드 잘 대기해 주시고. 혼, 오케이. 이거 패턴 끝나면 말씀드릴게요. <laughs> 불, 오케이. 불 쉽지. 금양 삭제해서 돌아요. 오. 이거 끝나고 제접하실 분 제접해주세요. 이거 미미제력이 너무 심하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12시부터.
역시 모험가공이요.
보세요.
대단하오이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불 중이에요. 저희 패턴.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네, 끝났습니다. 올려주세요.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스타터. 코인 8개 있습니다. 좀 여유 있어요. 조금 여유 있어요. 근데 방심하지 마세요. 아이고.
아씨. <laughs> 날씨 옵니다. 2, 3, 1. 2, 3. 아이씨. 이거 좀 느려. 날씨. 두명 싹 쳐서 한번 피하고, 한번 피하고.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오케이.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아우, 씨, 이미지를 너무, 너무 오래 걸린다.
대단하오이다.
다음 날씨 가야 될 것 같습니다. 3, 2, 1. 네네네. 패턴 성공하고 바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애드님들 생존 위주로 해주시고. 오케이. 끝에 3개. 아이고, 씨. 아이고, 아파. 날씨, 아마 마지막 패턴일 거예요. 마지막까지. 그래서, 저부터 박치기 합니다. 박. 여기 한, 3명. 박. 오케이, 박. 오케이, 박. 네. 대기할게요. 패턴 중 확인.
역시 모험가공이요.
힐 조금만 깎고. 옐로우 대기, 옐로우 대기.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패턴 끝. 갈까요? 갑시다.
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커다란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누가! 아, 깔끔했다잉.
안개신님의 모험가고 안개신님은 구했지만 클라디스는 결국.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 기수 저 제접 좀 하고 팔게요. 다음 기수 오실 분은 진상 검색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불타는 것이 두렵다면
오, 43분이나 걸렸어?
던지.
되게 오래 걸렸네? <clears throat> 저 제접 좀 하고 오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중영님도 조합해 오셨네. 아, 예나님 좋았다.